이십이 년에 분양한 아파트들이 지금 이십오 년 지금 입주하고 있는데요. 이 단지 속에 전세 매물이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매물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우리가 전세가 가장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게 올라서 지금 이십오 년 와 있거든요. 이십오 년도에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분들이 갱신권을 써요. 그게 이십칠 년에 갱신권 이제 못 쓰게 되잖아요. 그게 이십칠 년에 공급과 맞물려서 이십칠 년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전세난이 되면서 이분들이 지금 시장에 나오면서 어떤 선택할지 굉장히 예의주시를 해야 돼요.
네, 최근 서울 지역 전세 물량이 씨가 말랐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부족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구체적인 현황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어, 지금 뭐 아실에 원래 그 전세 매물 통계가 나오는데요. 그게 지금, 어, 지금 이제 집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 전세 매물이 얼마 있냐면은 전세 평균 전세 거래에 이 개월치밖에 없습니다. 두 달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전세 계속 만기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세 매물을 어떻게 분포되어 있냐면은 입주 물량의 위주로 많이 분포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축 위주로 많이 분-, 분포되어 있고 구축을 할수록 전세 매물 없어요. 그게 이게 평균 돼서 두 달치 물건인데요. 지금은 그거보다 더 줄었어요. 그래서 좀 심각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전세자금 대출이 조금 줄고요. 정부에서 이제 규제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반전세 형태로 월세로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세가 과거보다는 아주 뭐 심각한 상태는 아니, 아니지만은 지금 또 전세가 많이 줄어 있는 상태고요. 전세 수급으로 얘기하게 되면요. 지금 서울이나 전국이 지금 한 백사십칠까지 와 있는데요. 이게 백오십 넘어가게 되면요. 매매로 전환이 되고요. 백팔십 넘어가게 되면 전세난이라고 합니다. 이게 내년 되면 도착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전세난이라는 이야기 안 할 거예요. 근데 내년 되면 그런 이야기 많이 나올 거예요. 심각합니다, 지금요. 그래서 새롭게 전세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없어요, 지금요. 왜냐하면은 투자자가 진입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전세 나올 구멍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차이가 많이 클까요? 지금 전세 현황이?
강남은 좀 덜하고요. 왜냐하면 강남 지역 자체가 매물이 많은 지역이에요. 근데 거래도 많고요. 근데 외곽으로 갈수록 전세가 더 없습니다. 뭐 천 세대, 이천 세대 단지 안에 전세가 한두 개밖에 없는 단지가 꽤 있어요. 그런 단지들은 이제 매매로 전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과거에 우리가 전세에서 매매로 전환할 때 외곽지부터 일어났던 이유가 그건 거예요. 외곽에 있는 전세 매물이 주-, 줄면서 거기에 선택해야 될 분들이 매매를 선택하거든요. 그러면서 외곽부터 올라갔거든요. 그게 원래 시작입니다. 그게 원래 모습인데 지금은 조금 바-, 다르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남부터 매매가 올랐지만은 어, 내년부터는 외곽부터 이제 우리가 전세가 줄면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그게 진짜 모습이에요. 시장 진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이제 완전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지만은 원래 이제 가을 지나고요. 하반기부터는 진짜 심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년은 더 심각하고요. 이게 이십칠 년 되면 근데 최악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원래 이천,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가 가격이 하락했잖아요. 그때부터, 어, 투자자 진입이 안 했어요. 하락을 하기 시작하기는 투자자 진입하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분양시장 똑같고요. 이십이 년부터 해서 이십, 우리가 오 년 됐잖아요. 이십이 년에 분양한 아파트들이 지금 이십오 년 지금 입주하고 있는데요. 이 단지 속에 전세 매물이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원래 이, 여기에서 매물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뭐하고 만나냐면은 이십삼 년도에 우리가 전세가 가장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게 올라서 지금 이십오 년 와 있거든요. 이십오 년도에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분들이 갱신권을 써요. 그게 이십칠 년에 갱신권 이제 못 쓰게 되잖아요. 그게 이십칠 년에 공급과 맞물려서 이십칠 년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전세난이 되면서 그 이분들이 지금, 어, 시장에 나오면서 어떤 선택할지 굉장히 예의주시를 해야 돼요. 이십칠 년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외곽에 전세 매물이 급감하고 그러면 이제 매매가, 매매가가 치솟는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이십칠 년에는 외곽을 중심으로 매매가가 치솟을 확률이 확 높아질까요?
이십칠 년 그럴 가능성이 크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의 방향을 보게 되면은 어, 고가 아파트들이 먼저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순서가 쭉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그 방향이 있고요. 반대 방향, 아주 저가에서 올라가는 그 두 개의 방향이 있어요. 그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경기도에서 우리가 뭐 과천이나 분당, 판교 많이 올랐잖아요. 거기에서 더 이제 다음, 다음 단계 그런 지역대 옮겨가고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아주 저가부터 움직이고 그 시장이 이제 겹치는 거죠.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전세 매물이 급감하고 가격이 치솟는 원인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전세 매물이 원래는 매매를 자극하는 게 맞거든요. 원래 이게 상가가, 상가 월세가 올라서 매가가 올라가는 게 우리 정석이잖아요. 근데 이제 전세는 우리가 주택시장 전세거든요. 최근에는 전세에서 월세를 약간 이동하는 경우 있어요. 우리 워낙 이제 전세에 어떤 사기 문제 있고 고가 전세이다 보니까 대출이 안 나오게 되면 월세를 이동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떤 전세 움직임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갱신권을 쓰잖아요. 네. 갱신권 쓰기 때문에 시장 내에서 만들어지는 가격이 이중 가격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지 안에서. 이게 한꺼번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매가에 많은 영향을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 되면서 매가가 어떤 급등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갱신권 우리가 이게 시장의 어떤 수요도 모으게 되고요. 가격의 변동성을 많이 일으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장기적으로 보면 저는 없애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은 근데 없애면 안 돼요. 지금 없애면은 가격이 더 혼란이 되기 때문에 가격이 안정이 돼 있을 때 그때 이게 없애면은 나중에 가격의 어떤 변동성이 좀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계약갱신권 어떤 아니면 우리가 전세 어떤 수요를 한쪽으로 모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게 매매 가격을 더 크게 자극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실거주 의무 정책이랑 임대차 삼 법 그리고 최근 대출 규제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다 미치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어, 이게 구조적으로 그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공급과 더불어서 나머지 지역들이, 나머지 어떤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해서 전세를 더 나는 더 부추기고 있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할 방법은 지금은 딱히 없어요. 근데 정부에서 알고는 있을 거예요. 네. 알고 있는데 이걸 투자자들을 우리가 이제 이용해서 전세를 낮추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투자자들을 끌이면은 몇 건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정부가 아마 그렇게 바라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최근에 뭐 상생 임대 제도도 있어요. 그건 비아파트고요. 근데 정부에서 재정을 투입해서 직접 우리가 매입해서 하기에는 너무나 재정 투입이 많이 돼야 돼요. 다 감당을 못할 겁니다. 그래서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은 어 좀 힘들지 않을까, 구조적으로 하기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관련해서 정책을 낼 순 없는 상황인가요?
지금은 정책이 딱히 우리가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 정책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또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 현상으로 무주택 서민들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
월세로 가게 되면은 월세에서 이제 매매로 넘어오는 시간이 꽤 많이 걸려요. 그리고 어, 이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매매, 매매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간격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게 외국은 그렇거든요. 외국은 월세에서 매매로 가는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자산의 격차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요. 젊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지금 우리는 전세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전세에서 매매로 갈아타는 시간이 조금 더 빠르거든요. 근데 이게 잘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전세, 월세, 전세가 월세로 가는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은 월세로 가게 되면요, 매매의 어떤 변동성은 조금 작아져요.
대신에 주거의 부담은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옮겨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변동성은 낮아지고 옮겨가는 시간이 낮아지고요. 이게 또 뭐 어떤 의미냐면은 전세에서 매-, 월세로 간다는 의미는 전세의 어떤 성장의 둔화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전세의 성장 둔화는 이 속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전세의 어떤 수요의 성장이 둔화거든요. 새로운 수요가 둔화되는 거죠. 그 지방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거든요. 지방에서는 전세의 어떤 수요가 줄기 때문에 우리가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 수요가 줄기 때문에 월세로 바꾸, 바꾸게 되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작은 도시에 가보면 그런 현상이 우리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임대인들이 전세를 놓아 보니까 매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있어요. 지방에 그건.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월세로 돌려요. 그래서 이 전세, 전세가 월세에 간다는 의미는 매가의 어떤 상승이 둔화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네. 성장이 둔화 이야기 돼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를 포함하기 때문에 전세에서 월세 간다는 건 매가의 성장 둔화고요. 네. 그리고 전세의 성장의 둔화도 되고요. 투자자의 어떤 진입도 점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 자체, 자체가 전세 상승률이 점점점 둔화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 그거 맞습니다. 그래서 월세하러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수도권 신축도 요즘 월세가 많아지고 있다고 하던데 그거는 그럼 이유가 왜일까요?
지금 투자자의 어떤 진입이 우리가 많아야 되는데 어, 투자자 진입이 적게 되면은 월세가 많이 되고요.
네.
네. 두 번째 뭐냐면은 전세라는 물건 자체가 시세 상승이라는 어, 익사에 나오는 물건이잖아요. 네. 시세 상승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월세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월세 수익을 목적으로 하거든요. 네. 그렇게 되게 되면은 어, 월세가 이제 점점 더 가는 거죠. 대신에 뭐가 되냐면은 시세 상승은 줄어들게 됩니다. 월세가 되면. 그래서 월세가 되게 되면은 우리가 분양이 잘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미분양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후분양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외국에 가게 되면은 다 지어놓고 우리가 이 아파트 월세 수익이 얼마라고 이렇게 팔잖아요. 네. 그리고 상가도 우리 후분양이죠. 상가 다 지어놓고 팔죠. 미분양 많이 나오죠. 월세 시장을 가게 되면 미분양도 많이 나게 됩니다. 시장 그렇게 바뀌거든요. 근데 지방에 그렇게 되고 있거든요. 지금요. 네. 지방에 미분양 많이 나오고 있죠. 네. 그죠? 그 지방에 월세가 많이 생기긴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작은 도시 갈수록 월세가 많이 나오는 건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 이런 전세 월세화가 단기적인 유행에 그칠까요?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로 이게 발전해 나갈까요?
구조적인 겁니다. 이건 구조적이고요.
아, 네.
우리가 어, 성장률 둔화하듯이 주택시장도 성장이 둔화하거든요. 그 성장은 전세 성장이고요. 네.
전세 성장은 상승이고요. 성장에는 수요도 있어요. 전세 수요 감소해요. 인구 감소하잖아요.
네.
인구 감소하기 때문에 이분들 수요 감소하게 되면 성장이 감소하면서 월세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필연적이에요. 그래서 매가도 성장이 둔화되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게 구조적으로 가게 됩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예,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어, 지방에 가게 되면요, 월세밖에 안 남습니다. 지방은요. 근데 강남이 가장 늦게까지 전세가 남아 있을 거예요.
약간 집값이 비싼 지역 위주로 끝까지 전세가 남아있을 확률이 높아지겠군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고 지방은 다 월세로 다 되고요.
네.
왜냐하면 시세 상승 안 되기 때문에 어, 전세 수요 줄고요.
네.
그 원인들은 이제 서서히 지방부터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 지방을 보게 되면은 서울시, 서울시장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
어.
근데 강남이 우리가 제일 끝, 끝까지 전세가 남아 있을 겁니다.
수도권 지역도 이제 곧 있으면은 월세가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고 많아지겠네요.
원래는 전세자금 대출이 없었으면요, 지금보다 월세가 훨씬 더 많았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전세자금 대출 때문에 지금 어, 전세가 꽤 많이 오랫동안 유지됐거든요.
네.
월세는 더 빨리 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전세자금 대출 지금 줄잖아요. 줄면서 빠르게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외곽부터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지금 원베일리나 지금 지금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들 강남 가보면 전세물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그 시세 상승 되기 때문에 나온 거고, 시세 상승 안 되는 그런 지역들은 다 월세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다 미분양 되게 됩니다. 예.
그럼 임대인들이 이렇게 월세를 선호하면서 임차인들의 금융적 부담은 조금씩 더 커지지 않을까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원래 이제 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월세 비중이 제, 내 소득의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우리 주택시장의 평균이.
네.
근데 이게 삼십 퍼센트가 넘, 넘습니다. 이게 평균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네.
이게 많이 내는 곳은 오십 퍼센트까지 냅니다. 내 소득의 오십 퍼센트를 월세로 내게 됐어요. 이게 이제 평균을 쫓아갈 거예요. 우리도. 그러면 지금 십육에서 십팔 퍼센트니까 십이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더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지금 월세에서. 지금 월세 백만 원 내는 분들 이백만 원 내야 되고요.
네.
지금 평균이 한 백에서 백이십 사이인데요.
네.
이백에서 이백사십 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시세에서. 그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장을 외국계 회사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월세 시장이 한국 시장이 낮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서 많이 지금 도르고 있어요. 월세 시장 노리고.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월세가 굉장히 싸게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럼 월세 가격도 이제 점차 올라가겠네요.
많이 올라갈 거예요.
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까요?
많이 올라간다 보고 있어요. 어, 내 소득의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
어,
그리고 우리가 월세는 전월세 전환율이라는 것을 가지고 하거든요. 전세를 가지고 월세를 바꿔요. 전세가 계속 올라갔잖아요. 전세 지금은 이제 한 오 퍼센트 되거든요. 전환율이. 그러면 전세가 계속 올라가는 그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어 전세가 이제 어느 정도 한계에 오면은 거기 비례, 비례해서 월세가 올라가는 그런 단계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도기예요. 매매도 올라가고 전세도 올라가고 월세도 올라가는 과도기예요. 지금이 가장 안 좋은 시기예요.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되면은 매매는 어느 정도 정체가 되게 되고요. 월세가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예, 그렇게 됩니다.
그럼 전세는 아예 없어지는 시기도 올까요?
전세는 점차점 없어져요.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예, 근데 그 사이에 전세가 없어지는 만큼 월세가 가파르게 오를 거예요. 네. 근데 매가는 그 대신에 변동성은 좀 낮아집니다. 과거처럼 막 급하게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그럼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기 위해서 현실적인 방안이 있다면 어떤 방안이 있을까요?
어, 가장 좋은 방향은 공급이고요. 어, 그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금리를 올리는 건데요. 이거는 사실은 어, 부동산만 가지고는 금리 정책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할 수 없는 거니까 단기적 방향 공급밖에 없습니다. 근데 공급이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서울 수도권 역대급 공급 절벽을 앞두고 있잖아요. 지금 전세 만기를 앞둔 임차인, 임대인들 분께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임대인들은 제가 볼 때는 크게 뭐, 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임차인분들?
임차인, 예, 임차인들이 지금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지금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십칠 년의 문제거든요. 어, 지금을, 지금은 그렇게 피부로 와닿지 않을 건데 이십칠 년에 심각해요. 그래서 지금, 어, 전세를 들어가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갈 수 있지만은 갱신권 쓰시는 분들이 문제고요.
네.
그리고 내가 이 전세 말고 대출을 일으켜서 집을 구매할 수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선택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네.
예, 굳이 전세를 한 번 더 사시는 것보다. 네. 그래서 저는 어, 내가 능력이 되는 분들은 내 능력 안에서 한번 선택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계약 연장보다는 지금 무리해서라도 집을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란 말씀이신 거죠?
내 능력 안에서요.
능력 안에서.
안에서. 예, 무리하시는 것보다는 능력 안에서.
네.
왜냐, 무리하게 되면요, 어, 어떤 상황에 왔을 때 버티지 못해요. 예. 출, 제가 참 첫 집을 살 때 제가 가장 강요한 게 한 게 있어요. 오래 거주할 수 있는 곳이에요.
내가 출, 출퇴근이 막 두 시간 되잖아요.
네.
그 못, 견- 못 견뎌요. 못 견뎌서 중간에 시장이 나빠지잖아요.
네.
그걸 팔게 됩니다.
어,
근데 출퇴근이 가능한 데 있으면 위기에도 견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 시장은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시장이거든요.
네.
그리고 서울은 아파트 자체가 전국에서 제주도가 가장 적고요. 비중이 서울이 그 다음 작습니다.
네.
아파트 자체가 작아요. 그래서 아파트만 가지고 있어도 서울 괜찮거든요. 근데 어떤 시점을 맞아서 시장 안 좋잖아요. 그러면 그, 그걸 조금만 견디면 되거든요. 그 견디지 못하는 게 뭐냐면 무리해서 투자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도저히 출퇴근할 수 없는 지역을 우리 가서 그걸 못 견뎌서 나오시는 분들이 실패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조금 견딜 수 있고 내 능력 안에서 하시면은 예, 위기도 극복하고 또 시간 지나면은 가격도 상승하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또 선택하는 게 좋겠나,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뭔가 입지보다는 출퇴근 시간이 가장 중요한가요?
물론 입지도 중요하죠.
네.
근데 결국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안에서 해야 되잖아요.
네.
그게 이제 내가 갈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지역 내에서 최선을 선택하는 거죠.
그럼 대표님은 출퇴근 시간 몇 시간까지 견딜 수 있으셨을까요?
저는 한 시간,
아, 왕복 한 시간인가요? 아니면 편도 한 시간이요?
편도 한 시간이죠. 예, 그 정도는 감내해야 돼요.
아,
수도권에 한 시간 정도 감내하셔야 됩니다. 지방에서는 아마 한 시간 감내 못 할 거예요. 지방에서는 삼십 분이에요.
아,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지방에는 지하철이나 차 타면 삼십 분 내에 다 갑니다. 예, 출퇴근 시간.
음.
그거 넣으면 사람들이 힘들어해요.
그럼 이런 전세 매물 급감이 일, 이 년 뒤에 이제 집값 상승의 불씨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네,
그거는, 이거는, 어, 지금 우리가 돈으로 움직이는 시장하고 달라요.
네,
최근에 강남 움직이고 우리가 이제 마용성 움직이고 용산 움직이고 뭐 과천 움직이고 이, 이런 식의 움직인 거 하고요.
네,
전세가 움직여서 움직이는 차원이 달라요. 얘는 어떤 정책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정책은 대출 규제 막, 막잖아요. 이거는 조금 움직임을 막거든요. 얘는 안 막, 못 막아요. 생존의 문제거든요.
네. 아,
주거를 막지는 못하잖아요. 얘는 주거의 문제예요.
그렇죠.
이분들은 투자의 목적도 강하잖아요.
그렇죠.
투자의 목적으로는 돈을 규제하게 되면 얘는 먹혀요. 일시적으로. 이 하단에 있는 우리가 뭐 구억 밑으로 오억 밑으로 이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그냥 주거예요.
어,
주거를 막지를 못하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어떤 정책으로도 안 돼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정책, 이거는 좀 심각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상승의 불씨가 돼서 일, 이 년 뒤에는 이 기폭제가 돼서 팍 올라갈 수 있는.
기폭제가 되나 뭐 이게 이제 저가 지역에서 마중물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오억에 있는 분들이 매물을 이제 팔고 내도 못해 칠억짜리 가고요.
어, 네.
칠억에 파신 분들이 내 돈 보태서 구억에 가시고 구억에 있는 분들이 대출 내서 십억까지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상급지로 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가 지역부터 움직인다는 거는 이게 시장의 원래 모습도 돌아가는 거고요. 시장의 방향을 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못 막아요.
음.
정부에서도. 심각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요. 근데 지금은 과거보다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보다는 네.
네.
그냥 꾸준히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요.
그럼 미미하게 움직이니까 그래도 과거보다는 심각하진 않은 상황이겠네요?
매가의 어떤 변동성 자체는 심각하지 않지만은 이게 이제 계속 시간이 지나다 보게 되면은 이게 좀 심각할 수는 있죠.
네. 아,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여서 그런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네.
수요 자체가 거래 자체가 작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
이제 거래가 만약 이게 계속 눌렸다가 거래가 한번 폭발하잖아요.
네.
그러면 난리 납니다.
어.
지금 거래를 줄였기 때문에 그나마 이 상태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보이지만은 거래 늘면은 시장이 조금 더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